얘들아, 안녕.
안녕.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반 아이들 부족한 선생님들 아래에서 어떻게 얻어간 게 많은지 모르겠구나. 어, 졸업 축하하고, 어,
음, 이제 유년부 들어갔으니까 언니 형아들 밑에서 까불지 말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하길 바란다, 얘들아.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얘들아, 유년부 졸업을 축하해. 초등부에 가서도 교회 잘 다니고 예배도 잘 드려. 사랑해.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너희들 만나 너무 행복했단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주 소중한 자녀란다.
앞으로 너의 모습이 무척 기대돼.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면 지혜도 자라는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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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중삼 친구들 선생님이랑 이 년 동안 함께 했는데 선생님 부족한데 따라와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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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열심히 하는 우리 중삼 되길 바래. 안녕.
예, 오늘 수료하는 고등부 삼 학년 친구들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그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지난해 동안 함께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수능을 앞두고 분주한 가운데도 찬양대로 끝까지 예배를 섬겨주신 우리 미양이와 홍선이 그리고 효근이, 변함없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경철이와 성훈이, 인규 고맙고 감사합니다. 수진이, 대현이, 상근이, 원준이, 은대, 한솔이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제 친구들은 독립적으로 신앙인의 삶을 꾸려나가며 더욱 성숙해질 수 있기를 기대하고 바랍니다. 어린 양 같은 친구들을 세상이라는 이리대 가운데 내어 보내는 것만 같지만 저보다 또 부모님보다도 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 내어 맡기면 최후 승리를 주실 줄 믿기에 감사함으로 우리 친구들을 파송하여 드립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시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시길 당부드립니다. 사랑합니다.